오늘은 황태국을 끓여 먹겠습니다. 황태를 이렇게 불려 놓고요. 네, 멸치와 다시마를 넣고 육수를 끓이겠습니다. 네, 이, 삼 분 불린 네, 이거를 가위로 먹기 좋게 자르겠습니다. 자, 육수를 끓이는 동안에 이렇게 아, 황태랑 파랑 마늘이랑 넣고 기름이랑 같이 볶겠습니다. 예, 좀 볶다가 이렇게 고춧가루도 좀 넣고 예, 볶겠습니다. 예, 조금 볶다가 예, 들기름도 좀 넣고 예, 여기에다가 설탕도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볶겠습니다. 자, 이제 이 육수물을 자, 여기다가 볶겠습니다. 자, 냉장고 안에 있는 당근이랑 애호박, 그 다음에 야채 이런, 그 다음에 순두부도 같이 넣겠습니다. 네, 야채를 오! 자, 이제 양파랑 계란을 이렇게 풀어주고 섞어서, 자, 이제 끓는 황태국에다가 부어주겠습니다. 네, 황태국에다가 마무리로 부어주면 끝입니다. 자, 이제 맛은 국간장이랑 이제 소금으로 하면 되겠죠. 근데 이게 황태국이라기보다는 아, 예, 황태잡탕국으로 이름을 변경하겠습니다. 근데 맛이 중요하죠. 황태잡탕국. <coughs> 아우, 매워. <coughs> 고춧가루 너무 많이 넣었네. 어우. 예, 밥에다 먹으면 됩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